범위를 벗어나서 일단 저게 신짜오랑 같이 잡아야 돼요.
오, 자, 맞추면, 오, 잠깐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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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줘! 우와, 살았다! 살았다!
구마유시가
야, 죽었다! 죽었다! 죽었다!
잡긴 잡았는데 그래도 한타.
아, 좆됐다! 좆됐다! 아,
네.
그리고
근데 도란이가 좆됐다!
도란이 바이퍼를
도란은 뒤쪽 상대 딜러 두 명 데리고 있어요.
야, 도란!
그럼 이쪽 다 어떻게 되는 겁니까?
딜러 두 명. 아니, 딜러 두 명을 밀어내고 쪽에서 아니
와, 도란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도란!
네.
와우! 캐리야!
아니 도란이
와, 와, 도란! 우리는 도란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씨발!
벗어나서 일단 저게 신짜오랑 같이 잡아야 돼요.
근데 구마유시! 구마유시!
와!
깊이 가면 구마유시가
아, 하지만 잡히긴 하는데.
잡았는데 그래도 한타.
네.
그리고
근데 안배사!
안배사, 안배사, 2대1, 안배사, 2대1.
딜러 두 명 데리고 있어요.
안배사.
딜러 두 명을 밀어내고 아니
와, 도란!
와!
도란!
네.
아니 그러면 트리플.
도란, 도란, 도란!
아니
도란!
와!
도란!
아니 그게 도란의 우리.
아니, 도란!